이거는 어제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것 같기도 한데 페이지 66페이지에 16번 문제. 이제 우리가 일과 에너지에 대해서 들어왔어요. 일과 에너지 단원으로 왔어요. 16번 어떤 문제냐면 빗면 앞에서 A하고 B가 있고요. 용수철을 넣고 이걸 두 개를 압축을 해요. 이렇게. 압축했다가 손을 놓는 거지. 압축했다가 손을 싹 치우면 이 압축돼 있던 두 물체가 이 두 물체 질량 얼마? 얘는 M, 얘는 2M. 얘를 우리가 A라고 부르고 얘를 B라고 부르는데 이거 압축된 물체가 반대로 튕겨져 나가는 거야. 그래서 가면 얘는 쭉 올라가서 어느 순간에 높이가 H인 곳까지 올라갈 것이고 최대치가 H까지 올라갈 것이고 그 다음에 다시 어떻게 될까? 그렇지, 내려오겠지. A는 쭉 와서 여기 벽에 있는 용수철에 부딪혔다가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 압축되겠지? 압축됐다가 다시 튕겨져 나오는 거야. 그런데 여기 A가 오는 과정 속에 마찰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다른 면에는 다 마찰이 없어요. 여기 마찰이 있는 영역이 있어요. 마찰이 있는 영역의 길이가 S만큼의 길이인데 여기를 지나가고 용수철이 부딪혔다가 다시 돌아와서 여기 중간 딱 2분의 1S, 2분의 1S인 지점에 정지를 한다라는 거죠. 얘는. 여기에는 우리가 에너지 보존 법칙, 1에너지 정리, 그리고 운동량 보존의 법칙을 가지고 고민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A, B를 압축했다가 놓는 그 순간 이 두 물체는 어떻게 움직일까? 이거는 운동량 보존의 법칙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운동량 보존의 법칙이 적용되는 해당하는 조건이 뭐지? 한 가지? 그렇지. 외부 힘이 없을 때예요. 자, 이걸 압축한 상태에 놨어. 외부 힘이 있을까 없을까? 용수철의 힘이 있다고? 아니야. 용수철은 A, B 시스템 내에서 밖으로 가해지는 힘이지, 내부에서 내부로 가해지는 힘이지, 밖에서 누군가가 용수철로 밀어, 이 경우, 이 벽 같은 경우에는 이 물체 A, B 물체를 합한 이 시스템 밖에서 얘를 미는 거야. 하지만 이 둘 사이에 맞닿아 있다가 서로 밀어내는 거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첫 번째 운동량 보존의 법칙을 맨 처음 상황에서 A, B가 헤어지는 상황에서 우리 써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쓸 수가 있느냐? 원래 총량은, 운동량의 총량은 0이야. 이 두 개가 용수철 밀어서 떨어진 다음에는 A는 VA로 가고 B는 VB로 가면 A는 M의 VA, B는 2M의 VB 라고 하면 VB의 방향이 오른쪽 어디를 플러스 잡을까? 우리는 얘를 왼쪽을 보통 일반적으로 하니까 왼쪽을 마이너스로 잡읍시다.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로 간다고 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0이 나와. 그러면 어떻게 돼? MVA하고 2MVB가 같아. 같다는 말은 MM 약분하니까 어때? A가 B보다 두 배 빠르게 날아간다는 거지. 그럼 우리는 아예 여기의 속도를 2VB라고 써주고 시작해도 되겠네. 그냥 이거를 V라고 하고 이거를 그냥 2V라고 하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첫 번째 이 운동량 보존 법칙으로 이 AB가 용수철에서 튕겨져 나왔을 때 조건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운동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자, 용수철에서 밀려나온 순간 B의 역학적 에너지는 여기를 바탕으로 했을 때, 베이스로 했을 때 이 면을 얼마가 될까? 위치 에너지는 당연히 위치 에너지는 0이고요. 얘는 0이고요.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만 남아있죠. 이 운동 에너지가 얼마입니까? 운동 에너지가 네, 2분의 1 M, 2M V의 제곱입니다. 그쵸? 이게 토탈 에너지야. 얘는 어차피 0이야. 그러면 이렇게 있었는데 이 B가 쭉 올라갔을 때, 최대층으로 올라갔을 때 운동 에너지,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는 0, 위치 에너지는 M, 2M, G, H가 되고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2M V 제곱인데 이게 0이야. 0이야, 이게 0.
그러면 요거 두 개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요게 그대로 소거가 되고 여기서 뭐 궁금한 게 H이기 때문에 H는 2G분의 V제곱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일에너지 정리. 일을 외부에서 해주면 에너지가 그만큼 이 운동의 방향으로 일을 해주면 에너지가 증가하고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일을 해주면 에너지가 감소하죠. 자, 여기서 처음 튕겨져 나올 때 A의 에너지는요, 2분의 1 M 4 2V의 제곱입니다. 다시 말해서 2MV의 제곱입니다. 계산해보면 여기 4V 제곱에다가 2분의 1 하니까 요거였는데 이게 여기서 여기를 지나가면서 마찰력 F를 받으면서 지나가서 일을 받고 여기서는 일을 했을까 안 했을까? 탄성력은 특별한 일이 없으면 에너지가 보존됩니다. 그대로 운동에너지가 탄성 위치 에너지 바뀌었다가 다시 튕겨나가는 원래 유지가 됩니다. 여기서만 일을 받는다. 이 구간에서만. 이 구간에서만. 여기를 지나가는 동안에 일을 어떻게 받아? 네. 받는 일은 FS 마이너스 FS를 받고 또 돌아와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얼마만큼 일을 받아? 또 마이너스 2분의 1 FS만큼 일을 받으면 이렇게 일을 받았을 때 이 물체가 어떻게 된다고? 에너지가 0이 된다는 거야. 원래 있던 운동에너지, 여기 같다는 거 아닙니다. 원래 있던 운동에너지, 그리고 운동에너지에서 마찰력에 의해서 FS, 2분의 1 FS 이렇게 해서 사라진다는 거지. 자, 그러면 다시 말해서 2M, 여기 보이나? 오케이. 2M V제곱은 2분의 3 FS가 되고, 우리가 궁금한 건 이 V제곱이니까 V제곱은 4m분의 3FS가 됩니다. 그렇죠? 자, 이거 두 개 연동하는 거지. 이거 두 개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